빗물에 발 담근 게 아니에요. 진짜 아침에 출근하는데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가지고, 진짜 정강이, 아니, 무릎 밑으로 쫄딱 젖어가지고 덜덜덜덜 떨었네요, 진짜. 안 그래도 운동화 구멍 난 건 알고 있었는데 완전히 침수당해버려서, 그래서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사무실에 도착하자마자 <laughs> 장화를 주문했습니다. 표현이 너무 <laughs> 오호호호 오호호. 정말 비가 너무 세차게 몰아쳤어요. <laughs> 도착하자마자 개같던 하진 않았고요. 진짜 그 알죠? 그 운동화 물에 절어가지고 걷는데 처벅처벅 하면서 이렇게 물을 걸을 때마다 발자국마다 운동화에서 물이 처벅처벅 나오는 느낌 아시죠? <laughs> 너무 화났어 정말.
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아끼는
정말. 장화 신었으면 장화 안에 홍수가 났을 거라고요? <laughs> 그랬으려나? <laughs> 완전 찝찝해 죽는 줄 알았네. <laughs> 그래, 아니 사무실에 슬리퍼가 있는데 그 슬리퍼로 이제 어차피 맨발로 있었는데 그냥 책상 앉아있을 때는 맨발로 있어도 되잖아요. 딱 맨발로 있었는데 어디 화장실도 안 가고 그냥 맨발 있었어. 휴지로 대충 닦고. <laughs> 근데 점심 먹으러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우리 이제 식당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다행히도 서랍 속에 양말 선물 받은 그 회사에서 나눠준 양말이 있었어가지고 그걸로 딱 갈아 신고 점심 먹으려고 딱 운동화를 신어야 되잖아요. 근데 아직 운동화는 축축해. <laughs> 운동화에서 이렇게 거꾸로 들면 운동화에서 물이 나올 것만 같은데,
이렇게 여유롭고 평화로운 시간이 더 많았다면 좋을 텐데. 전 욕심이 너무 많은가 봐요.
결국에는 그걸 다시 신고 양말에 다시 운동화에 그 물에 비에 젖어 있는 운동화에서 다시 내 양말로 스며들면서 <laughs>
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아끼는 것처럼 그 공예를 중시하죠.
아, 진짜 너무 싫었어 정말. 근데 하필 또 저기 <laughs> <laughs> 단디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대성이 다다다님 안녕하세요. 하필 눈치 없는 옆에 우리 옆 부서의 팀장님이 중국집을 가자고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이스테프님 안녕하세요. 중국집을 가자 그래서 중국집에 갔는데 하필 또 책상에 식탁에 앉아서 먹는 그 자리가 다 만석이었어요.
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아끼는 것처럼 그 공예를 중시하죠.
그래서 좌식으로 가야 되는데 <laughs> 이걸 신발을 벗어야 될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너무 싫어 진짜. 아, 너무 싫어. 냄새, 아니 냄새는 안 나. 새 양말로 갈아 신고 갔는데 냄새는 안 났는데, 아, 너무 축축하고 찝찝하고, 아. <laughs> 그래서 오늘 발냄새 난다고요? 아니, 아닙니다. 아, 발냄새 그런 거 나지 않아요. 그런 거 나지 않습니다. 저는 그런 건 몰라요. <laughs> 식당에 족적을 남기고 왔네요. <laughs> 발이, 아니, 팀장님들도 다 신발 다 베리셨다고 하더라고요. 마른 양말 신고 젖은 신발 신으면 진짜 찝찝하면 완전 <laughs> 극한이야. 너무 싫었어요. 그래서 장화를 주문을 했는데, 이거 약간 머피의 법칙이라고 하나? 꼭 이런 거 사면 장마가 끝나는 거 아닌가? <laughs> 룰루라팡님 안녕하세요. 도착했는데 장마 끝나는 거 아니겠지? 환하게? <laughs> 다 지나가고 장마를 샀나? 아니야, 또 9월 달에 태풍이 오겠죠? 태풍이 올 때 열심히 신어야지. 어우, 오늘 렉 걸려. 태풍이 오면 열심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